안녕하십니까, 기로로하비티비 기로입니다. 오늘은 만들어볼 프라모델은요, 미래용사 볼트론입니다. 요거에 이제 뉴스타 과학에서 만들었던 프라모델인데요. MBC TV에서 방영 중이었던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본 제품은 라이센스 계약에 의해 제작된 제품이므로 무단복제 사용을 하면 법의 처벌을 받습니다 라고 나와 있고요. 볼트론이 확실히 인기가 좋았나봐요. 고전프라 제가 지금 이거 볼트론만 만든 것만 해도 한 서너 개 되는 것 같은데 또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언제 건가 보니까 안 나오네요. 7월만 나오고 뉴스타과학 교재사라고 나오고, 이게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 1동에 있었다고 합니다. 우일빌딩이라고 그러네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서울에 안 살아서. 보시면은 각관절 작동 스냅키트 방식, 당시 1,000원이었은 것 같습니다. 이제 한 언제 나온 건지 모르겠네요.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자, 열어보면요, 이렇게 러너하고 이제 스티커가 있네요. 오, 시방검인가요? 검도 하나 있고요. 의외로 이것저것 좀 많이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100원짜리, 500원짜리 이런 걸 만들었잖아요. 이건 좀 1000원짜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뭔가가 구성이 디테일로 조금 더 신경 쓴 것 같고요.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러너는 이렇게 두 장으로 돼 있고, 설명서가 없나? 아, 여기 있네요. 제가 설명서도 같이 버릴 뻔했는데 이렇게 설명서가 있습니다. 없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자, 여기다 빼놓고요. 빼놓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머리부터 만들어 볼까요? 어릴 때 이게 그 있잖아요. 그 완구. 그 완구가 되게 비쌌잖아요. 그 친구네 집에 그게 있었거든요. 얼마나 부럽던지 그거 사달라고 그랬었는데 결국에는 <laughs> 지금까지도 그 완구는 사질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 비싸서. 아, 너무 비싸요. 얼마 전에 옥션 올라온 거니까 100만 원이 넘는 것 같은데 제가 그렇게 여유 있는 그런 직장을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쉽게도 그냥 이 정도로 얼마 전에 제가 리뷰한 거 있죠? 그 정도 수준으로 그냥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얼굴은 그다지 <laughs> 이 뉘신지 하는 그런 얼굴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굴 이렇게 보시면요, 좀 안습이죠? 100원짜리 500원짜리보다 못한 것 같은데 얼굴 모양이 그런 좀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팔, 우측 팔을 만들라는데, 자, 봅시다. 우측 팔이면은 빨간 거네. 빨간 사자인데 어느 게 빨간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기서 보면은 30번하고 29번이라고 나왔거든요. 그럼 얘네 두 개네. 이게 맞는 건가? <laughs> 색깔이 런너가 노란색이라 조금 애매합니다. 뭐 어쩔 수 없죠. 그 다음에 18번, 17번. 아, 여기 있네요. 그래도 런너에 다 몰아서 줬네요. 어떤 경우는 여기서 찾고 저기서 찾고 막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자, 끼워주고. 확실히 1000원짜리라 그런지 잘 껴줍니다. 근데 대신 이렇게 수축은 좀 있네요. 이렇게 수축은 좀 있고요. 여기도 다리랜다. 요 팔에 다리들은 잘 붙어 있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 만들었고요. 또 반대쪽 팔도 만들어야 되겠죠. 솔직히 말해서 좀 500원짜리 키워놓은 느낌이랄까요? 그런 좀 느낌은 좀 있네요. 별로 어렵지도 않고 설명서 없어도 거의 그냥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사자 모양, 얼굴, 머리 모양은 얘랑 얘랑 똑같네요. 아예 그냥 색깔만 틀린 것 같습니다. 약간 여기 홈 부분이 좀 이제 얘는 좀 뭉개졌고 얘는 좀 살아있고 그런 차이, 그 정도. 그리고 뭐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팔 두 개 완성. 아, 이거 너무 손쉬운데? 자, 우측 다리랍니다. 우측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잘라주고 잘라주고. 별로 어렵지 않은 그런 볼트론입니다. 이렇게 쉬운데 이거를 괜히 뜯었나? 요즘 좀 긴 거에 거의 없었잖아요. 드라고나 1 그거 하나 있었는데 그것도 뭐 그다지 그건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했네요. 신상이다 보니까. 이거는 뭐 그다지 어려울 것 같지 않습니다. 얘기하면서도 그냥 슬슬 이러고 하고 있는데 그냥 껴줘요. 아주 손쉽습니다. 얘도 이렇게 결합해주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결합해주고, 이거 뭐 날로 먹는 느낌인데요.
이쪽인가? 반대쪽이네. 이렇게 결합해주고 얘도 이렇게 결합해주면은 다리도 한쪽이 완성이 됐고요. 아이고, 이거는 나중에 본드로 붙여야 되겠는데요. 그냥 떨어져서 고정이 좀 약합니다. 이렇게 이따가 본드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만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다리, 왼쪽 다리죠. 이게 5호인가? 그럴 겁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서 너무 쉽습니다. 지금 현재. 이건 뭐 크게 난관이 없네요. 아직. 평소 같으면 뭐 잘못 잘랐다, 아 네가 잘못 조립했네 막 이러고 분해하고 있을 텐데 아주 손쉽게 조립이 되고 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이게 좀 고정이 지랄 같은 거 그거 빼고는 뭐 이만하면은 뭐 준수하지 않나. 그동안 고전 프라들에 비하면은 상당히 준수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조립입니다. 물론 이렇게 빠져서 지금 짜증내고 <laughs> 있지만 말이죠. 이게 이렇게 하면 고정이 돼야 되는데 고정은 조금 애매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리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보자, 이제 가슴 부분이네요. 머리하고 조립을 해줘야 되네요. 팔다리하고 팔하고. 자, 그다지 어렵지 않은 이런 <laughs> 볼트론을 만나니 기분은 좋습니다. 아주 손쉽게 지금 조립을 하고 있죠. 끼워주고, 얘가 이쪽이었죠. 2번, 얘가 3번. 지금 보시면 튀어나갔잖아요. <laughs> 이게 항상 이렇게 조립할 때 항상 하나가 떨어지잖아요. 꼭. 아주 이게 좀 불편한 그런 조립 방법이죠. 구판에. 자, 이렇게 조립이 됐습니다. 상체 조립했는데 이게 움직이면 <laughs> 열리네요. 열심히 좀 이렇게 움직여줘서 좀 이렇게 닳게 해야 이게 좀 제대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머리도 이렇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자, 이제 이 부분입니다. 하체 골반 부분이죠. 요거는 특이하게 2단으로 분리해 놨네요. 분리는 안 될 것 같은데 분리를 해놔서 조금 조립하는데 상당한 애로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다시피 조립을 보시면은 어느 쪽이 앞이냐, 아, 이쪽이 앞이네요. 조립을 이렇게 놔야 됩니다. 이렇게 놓아야 되고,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끼워주고, 이게 좀 기분 나쁜데? <laughs> 조립이 조금 불편합니다. 이게 이렇게 끼워주고 반대쪽은 또 이렇게 끼워주고, 참 이해가 안 가는데 왜 이렇게 했죠? 이게 맞는 조립인가? 다시 한번 보고요. 아, 이게 바뀌었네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네요. 이게 5호고 이게 4호고 여기 모양이 약간 있습니다. 그렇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끼워주면 거의 90% 이상 완성이 됐죠. 아, 이거 씨, 본드 나중에 쓰려고 그랬는데 본드를 쓰게 만드네요. 바로 붙여버리겠습니다. 다리 한 자 가지고 그냥 귀찮게 하네요. 만들면서 끝까지 귀찮게 하는 그런 다리 한 짝이었고요. 자, 이제 여기 벨트 부분 조립을 해줘야 되겠죠. 자, 벨트, 별 모양의 벨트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주면 99% 완성이죠. 이제 날개 끼고 스티커만 붙이면 완성입니다. 뭐 별로 어렵지 않네요. 굉장히 손쉬운 그런 볼트론입니다. 조립이 진짜 눈앞에 바로 <laughs> 돼 있고요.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방패도 이렇게 잘라놓고, 자, 런너는 다 썼으니까 치우고요. 이 런너 있잖아요. 요거를 그냥 재활용해 버리려고 그랬더니 이게 또 재활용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색깔도 있고 뭐 종류가 여러 가지 섞여 있는 경우도 있어서, 그래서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게 맞다고 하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이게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한데 보통은 거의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린다고 합니다. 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옛날에는 저거 다 일일이 잘라갖고 페트병에 넣어갖고 버렸거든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답니다. 재활용이 안 된다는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동네마다. 어떤 곳은 재활용이 된다고 하는데 이제 재활용 수거 업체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참고로 저희 동네는 이게 재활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쓰레기 봉투에 그냥 넣어서 버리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아, 스티커가 제대로 안 붙어요. <laughs> 짜증나게. 그래서 대충 붙여놓 보겠습니다만 얼마나 붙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조립하고 한 바퀴 돌릴 때 거의 떨어질 것 같은 예감이라. 아, 보자. 너는 어디 붙여야 되나. 여기네요. 자, 보통 이 스티커들이 재밌는 게 고전프라들은 스티커를 앞에만 중요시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거의 앞에만 있어요, 스티커가. 아, 이건 또 잘 붙지도 않아서. 그렇고 이제 날개 보다시피 이제 보이는 부분, 그것만 신경을 쓰는 그런 스티커들이라 <laughs> 좀 마음에 안 듭니다. 보다시피 잘 붙지도 않고, 저 아마 이걸 이제 이따가 베이스에다 놓고 돌리면은 아마 다 떨어질 겁니다, 이게. 자, 이렇게 하고 붙여놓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방패에 붙이는 스티커. 이렇게 그냥 <laughs> 지 맘대로 움직이네요. 1번, 2번은 어디다 붙이라는 거야? 이거 안 붙으니까 그냥 뺄게요. 아이씨. 자, 완성이 됐습니다, 볼트론이. 날개만 붙이면 되죠? 아씨, 날개가 <laughs> 이렇게 붙였는데 지금 <laughs> 스티커가 막 떨어져요, 지금. 만지는 순간에도. 자, 보시면은 볼트론이 완성이 됐습니다. 뭐 별로 어렵지 않은 그런 조립이고요. 뭐 관절이 자유자재도 아니고 달랑 요거 이렇게 움직이는 거, 다리는 아예 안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머리만 움직이고 날개도 뭐 이 정도. 요거는 뭐 그냥 <laughs> 스티커도 떨어질 정도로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그렇고요. 방패 이렇게 끼워주고, 그 다음에 시방검이었나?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면 완성이 됐습니다. 뉴스타과학, 스타과학이죠? 스타과학이었나? 뉴스타과학이었나? 뉴스타과학의 볼트론을, 미래용사 볼트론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 정도. 꽤 크기가 좀 있어서 디테일이 좀 있어 보입니다. 스티커가 좀 너덜너덜해서 지금 떨어지려고 그래서 빨리 끝내고 저도 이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로로하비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